누군가에게는 추억, 누군가에게는 레트로, CD 플레이어라는 단어 소환. 24년 2월 알리 CD 플레이어 Best5 소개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스피커까지 신경 쓴 CD 플레이어입니다. 고급스러운 우드 외관, 스테레오 스피커 내장, 리모컨 제공, 양방향 블루투스 기능, LED 디스플레이에다가 USB를 통한 음원 재생까지, 스피커 기능에 CD 플레이어 기능까지 갖춘 최고급 제품입니다. 두 번째 제품은 화사한 디자인의 최신 CD 플레이어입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인 장식용으로도 손색이 없고 양방향 블루투스 연결 및 USB를 통한 음원 재생 기능, 그리고 리모컨을 통한 이퀄라이저 조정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. 원하시는 글자를 음가까지 해준다고 하네요. 세 번째 제품은 RGB 조명 기능을 갖춘 CD 플레이어입니다. 가로가 아닌 세로로 CD를 삽입하고 RGB 조명이 더해져서 인테리어 요소로도 활용이 충분합니다. 네 번째 제품은 레트로풍 디자인의 CD 플레이어입니다. CD 음질에 집중한 제품으로 직관적인 스위치로 이용이 간편합니다. 다섯 번째 제품은 턴테이블 디자인의 CD 플레이어입니다. 레트로 느낌의 전면 스피커를 통해 좋은 음질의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리모컨을 통해 간단한 조작 및 이퀄라이저 세팅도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24년 2월 알리 CD 플레이어 Best5였습니다. 제품이 궁금하신 경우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